그럼 만약에 잠깐 이거 선택해 놓고,
Piano, non abbiamo i cavalli da guerra.
그치, 안 움직이지? 안 움직여지네. 이번엔 진짜로 잘 해봅시다. 뭉쳐가지고. 원래 원거리는 근접하면 잘 공격 안 하지 않나요? 근거리를 바뀌어가지고 원거리가 어쨌든 접근을 허락하는 자체가 이미 끝장난 거지 뭐.
집합! 진영을 갖춰라.
Tante cosette da sistemare, da sistemare ci aspetta.
요번에도 바로 붙이고 포석기 그냥
중앙 공성탑이
집합!
날리겠습니다.
진영을 갖춰라.
진격을 준비합니다.
아, 이 충차를 밀게 그러면.
Mamma mia, è un casino, è un
이건 이미 잡혔고,
우측 공성탑이
casino.
집합!
진격을 준비합니다.
진영을 갖춰라.
저는 충차로
Tante cosette da sistemare.
아군 충차가 진격을 준비합니다.
공성차를 밀어붙여라.
Generale,
여기 대포
중앙 공성탑이 진격하고 있습니다. 좌측의 공성탑이 진격을 준비합니다.
조금 더 위. 뭐야?
아군 충차가 진격하고 있습니다.
나 충차 밀었는데? 아, 앞에 뒤에 애들 잠깐 숨은 거야? 보급소로 온 줄 알았어.
우측 공성탑이 진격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높다. 하지만 우리 편이 붙였고요. 이쪽 죽는 건 어쩔 수 없고. 아, 너무 높다.
강철 같은 의지.
좌측 공성탑이 진격하고 있습니다.
오! 자, 맞았어. 부셨고, 요번에는 대포들을 좀 깔끔하게 정리했습니다. 야, 마지막까지 눈치 보는 뒤에 숨어가지고 요놈 자식들. 요번에는 접근이 좋네요, 다들. 시원시원하다, 움직임이.
아군 충차의 성문 공격 준비가 끝났습니다. 중앙 공성탑을 성벽에 설치했습니다.
중차
적군의 외곽 성문이
됐어.
집합! 진영을 갖춰라.
파괴되었습니다.
tante cosette da sistemare ci aspetta.
그리고
자유공격 같은 의지.
기다리고 있다가, 야, 이 자식들.
Lavoriamo nelle regole.
진영을 갖춰라.
우측의 공성탑을 성벽에 설치했습니다.
날리는 건 어쩔 수 없고 어차피 성문 따면 되니까. 정리 다 됐고요. 저 위에 우리 편인가? 저거 아니야? 포석기 여기 타이밍 나오는데? 약간 더 위에서 쏘지 않으면 포석기가 좀 싸움이 없어져가지고. 마찬가지로 여기는 총 가지고 가서 애들을 잘 이번엔 A 일단 먹으면 B 갖고 C로 그냥 가면 될 것 같아.
나를 보호하라.
보급소. 근데 지금은 우리 보급소 되게 잘 가져갈 것 같아, 느낌에. 뭔가 조합은 나쁘지 않게 느껴져.
분산 공격.
아, 되게 많다 또. 야, 나 또 없어? 잠깐. <laughs> 왜 또 나 당하는 거야? 여기 뭐야? 와. 아, 우리 되게 많아가지고. <laughs> 나름 많아가지고 왔는데 밀려버렸어.
아군이 A 거점 깃발을 점령했습니다.
와, 진짜. <laughs>
È tempo di raccogliere l'affitto.
아, 속상하다. 응? 웃는 게 웃는 게 아니다. 거기 되게 나름 많아가지고 같이 간 것 같은데 순식간에 다 털려가지고 정리가 됐습니다. 일단 회복하고 A는 가져왔지.
뒤따르라.
B로 아니면 저쪽 보급소까지 그냥 바로 가나요?
Chi viene a portare la morte?
일단 위쪽 우리가 자리 잡아.
뒤따르라.
아, 내 첫 가군.
뒤따르라.
여기 다시금 보급소를 굳이 일단 B까지는 가자. B
뒤따르라.
먹고 그냥 C로 가면 돼. C로 가면 여기 굳이 계속 여기 누르지 말고 아까 실수했으니까 B 장악. 그리고 여기서 이제 C로 양쪽으로 나뉘어서 가든 뭐 하든. 근데, 아, 잠깐, 보급소도 가져가요 우리? 오, 지금 느낌이 좋네. 자, 이런 식이면
뒤따르라.
저쪽 보급소, 아, 다시 뺏기나요? 일단은 가져는 왔는데 B 먼저 가져가고 바로 C로. 아, 근데 뒤쪽에 약간 수비병력이 붙었다. 혼자 가기는 녹을 것 같아. 이거 안 될 것 같고.
아군이 B거점 깃발을 점령했습니다.
저쪽 보급소 우리 거지. 대기.
뒤따르라. 자유공격. 앞으로 돌격. 강철 같은 의지. 앞으로 돌격.
상대 궁. 자, 여기서 은근히 궁 잡았다. 처치. 저쪽 장군들까지 정리해 놓으면, 그리고 C 가져가면 될 것 같아. 얘네 잡고. 아, 뒤쪽에, 아, 저 우리 편이 아니었어? 아, 석궁에 저 일단 빠져야겠다.
돌격!
어이쿠. 일단 여기는 가져왔어, 다행히.
天下武功出少林。
C 남았는데
뒤따르라.
이번에는 여기를 되게 나름 쉽게 가져와가지고 C 가져가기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뒤따르라.
자, 기병
진영을 갖춰라. 전군 돌진.
같이 찔러서 다행히 창이 있었고.
자유공격. 진영을 갖춰라. 공격.
아, 여긴 조심해야겠다.
진영을 갖춰라.
지금 다, 아, 앞에 기병 나가고 요건 되겠다.
나를 따르라.
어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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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유공격.
뒤에 원거리. 안돼!
너무 앞으로 나갔네요. 혼자 앞서갔어.
진영을 갖춰라.
저기는 근데 조금만 포석기 날리면 뚫릴 수 있는 위치라서 누군가 그거 잘 맞춰주면 될 것 같은데.
마력 준비. 자유 공격. 진영을 갖춰라. 분산 공격.
기병. 야, 밟힐 뻔했다 다.
진영을 갖춰라.
Quickly now!
진영을 갖춰라. 자유 공격.
뒤쪽에서
진영을 갖춰라.
상대 후방으로 기병 게릴라.
진영을 갖춰라.
이거는 묻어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 C
진영을 갖춰라.
버겁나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진영을 갖춰라.
뒤쪽에서 이렇게 잡아주고. 그렇지. 이러면 C 가져가요. C 가져가고. 다행이다. 본진. 이거 잘하면 될 수 있을 것 같아. 병력은 1300 대 1100. 우리가 위에 있어. 위에 있고.
아군이 C거점 깃발을 점령했습니다.
원거리는 좀 천천히 천천히 가자. 천천히. 앞에 조금 안정화되면
진영을 갖춰라.
오고. 자, 뒤에 저 기병인가요?
진영을 갖춰라.
저 친구 어떻게 돌아올 것 같은데 이쪽으로?
Deploy quickly!
저 오지? 하지만 뒤에 대기하고 있었어. 오케이. 저 친구는 안타깝네요.
진영을 갖춰라.
됐습니다. 이러면 우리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
진영을 갖춰라.
위쪽으로. 뒤에 원거리 대포. 아, 뒤에 누구 왔나? 오, 다행이다. 아니, 녹지 않았어요. 기병들. 많이 들어왔다. 상대 여기 되게 빡빡하게 오는데? 아, 지켜주는 보병이 없어. 야, 여기 밀렸어.
진영을 갖춰라.
일단 애들 살려서 최대한 빼서.
진영을 갖춰라.
와,
뒤따르라.
그냥 잡아먹을 거라 생각했는데 우리가 밀렸어요. 오, 빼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지켜주는 팀 뒤에 후방주자가 없어? 이거 좀 아쉽다. 가지고 3분 50초 본진. 우리 병력은 1000. 일단 얘네 한 번 정도 잠깐, 이거 뭐야?
진영을 갖춰라. 공격.
아, 이런. 아, 여기 아무도 없어? <laughs> 야, 깔끔하게 바꾸게 만드네. 아니, 다 이거 있는 애들을 지금 얘는 견제 못했다고?
자유 공격.
일단 여기 정리 좀 하고. 본진. 아무튼 우리가 가져는 가겠지. 저 친구는 되게 대단하게 끌고 나왔다. 원래 조금만 하다가 돌아가는데
나를 따르라. 뒤따르라.
정면으로 한번 가봅시다. 3분 남았고
나를 따르라.
병력상 943에 731 우리가 위에 있는데 확실하게 압도해가지고 가야 되는데 조금 빡빡해요.
뒤따르라. 나를 따르라.
아, 많다. 우리 다 어디가 있어?
진영을 갖춰라.
이쪽 말고 돌아서 저쪽 있고, 자, 뒤로 그러면 이렇게 와서 뒤치기 원거리랑 확실하게 한번 펴봅시다.
나를 따르라.
따라가서
뒤따르라. 나를 따르라. 뒤따르라. 각 방향에서 돌격하라.
돌격. 자, 여기 가져오고 시간 끌고 여기서 장악하면 돼요.
분산 공격.
저 앞에 계속 막아주고 이러면 여기 우리 안전하게 됐지?
아군이 그 마지막 깃발을 점령합니다.
오케이, 다행이다. 이러면 오, 어디 갔어? 친구 한 명. 여기 약간 열려요. 앞에 좀 막아줘야 돼. 이쪽에 누구 있어? 장군? 밀어내서 승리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막판 그래도 이기고 정리.